밤마다 종아리에 쥐가 나서 놀라 깨어나시는 분들 많으시죠? 오늘은 야간 다리 경련이 흔히 생기는 원인 7가지를 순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1. 근육 피로. 가장 흔한 이유는 근육 피로입니다. 오래 서 있거나 많이 걷고 난 날 종아리 근육이 과도하게 긴장하면서 밤에 쥐가 잘 납니다. 2. 전해질 불균형. 두 번째는 전해질 불균형입니다. 마그네슘이나 칼륨, 칼슘이 부족해지면 신경과 근육이 쉽게 흥분해 경련이 생깁니다. 땀을 많이 흘리거나 수분 섭취가 부족할 때 흔하죠. 3. 하지정맥류. 세 번째는 하지정맥류 같은 정맥순환 문제입니다. 혈액이 다리에 고이면서 근육에 산소 공급이 떨어져 쥐가 잘 생깁니다. 단순 피로와는 달리 다리 붓기나 무거움이 함께 나타나면 꼭 검사해 보셔야 합니다. 4. 약물 부작용. 네 번째는 약물 부작용입니다. 고혈압약 중 이뇨제, 고지혈증 약제인 스타틴 같은 약이 대표적입니다. 약 때문에 생기는 경련이라면 주치의와 상담이 필요합니다. 5. 신경질환. 다섯 번째는 신경 문제입니다. 허리 디스크, 척추 협착증, 당뇨병성 신경병증 환자에서 신경 자극으로 인해 다리에 쥐가 자주 날 수 있습니다. 6. 대사·내분비 질환. 여섯 번째는 대사질환입니다. 갑상선 질환, 간이나 신장 질환처럼 몸의 균형이 무너지는 상황에서도 야간 경련이 나타납니다. 7. 노화와 임신. 마지막 일곱 번째, 노화와 임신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이 줄고 혈액순환이 떨어져 경련이 늘어나며 임신 중에도 체액과 호르몬 변화로 종아리 쥐가 잦아집니다. 야간 다리 경련은 단순히 피곤해서 생기는 경우도 많지만 정맥질환이나 전해질 이상 같은 의학적 원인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다리 붓기나 혈관 돌출이 함께 보인다면 반드시 전문의의 진료를 받아보시길 권합니다.